Amalia Rodrigues의 음악 들으며 우리 돌담에 기대어님의 글 소개하겠습니다. Aranjuez Mon Amour입니다. 깊어가는 가을 돌담에 기대어. 십구 년도 십일월 오일 날 쓰신 글입니다. 초로의 가을이 깊어가더니 사르비 소리 승가프다. 어디선가 커피향을 닮은 낙엽 타는 내음이 난다. 아침 커피 한 잔 내리니 좁다란 길을 따라 걷던 소로의 길에 핀 가을꽃이 스쳐간다. 지난 가을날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하던 가을길로 나섰다. 호숫가엔 설익은 가을과 농익은 가을의 세계의 대비를 이루고 있었고 사람들은 누구나 가을길에서 헤픈 미소를 띠며 걸었다. 단풍이 곱게 핀 산길에는 발길을 멈춰 연신 셔터를 누르며 감탄하는 소리들로 가득 차 있고 산 그림자 길게 놓은 해지는 호수에 투영된 가을은 아름답기 그지없었다. 입은 다물어지지 않았고 주인 따라 산책 나온 강아지의 긍중거리는 발걸음은 가을길의 아름다움을 보태기 해주었다. 산 뒤로 붉은 노을이 몸을 숨길 때 잔잔한 호수에서 물장구를 치던 청동오리도 물 아래로 몸을 숙였다. 노을빛으로 물든 호수에서 넋 잃고 청동오리의 숨바꼭질을 바라보노라니 해는 꼴딱 넘어가고 어둑한 물 위에 오리만 덩그러니 남았다. 호숫가엔 갈대가 흔들리고 벚꽃 그늘을 따라 붉은 장미 아름다운 단풍길에서 고개를 치켜 세우고 길 한켠에 핀 코스모스 보랏빛 가을을 자랑한다. 질끈 묶은 머리도 풀어헤치고 앙담은 입을 벌리게 하는 가을길에서 새벽 거리를 방황하는 취객처럼 나는 휘청거렸다. 가을이 깊어간다. 가을이 깊어간다. 낙엽 위에 낙엽이 눈처럼 쌓여가니 낙엽 지는 소리에 잠을 이룰 수가 없다. 가을꽃이 지는 소리, 쌀이비 소리가 잠을 깨우며 아름다운 가을길로 나서라 한다. 장롱문 열고 빛바랜 가을 닮은 바바리 코트를 찾는다.
가을의 아름다운 풍경을 글로 써주신 돌담에 기대어님의 글 깊어가는 가을이었습니다.